오늘 단식 4일차. 너무 되다. 잠에서 깨도 또 잤다. 낮잠을 또 잤다. 잤는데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다. 잘 때 관절이 와 이리 아프노. 다리 관절이 와 이리 아프노. 원래도 다리가 아프거든. 다리 관절이. 옛날에 운동을 좀 해가지고 맨날 파스 붙이고 다니거든. 근데 유독 누워서 잘라고 하면 관절이 와 이리 아프노. 아, 4일차. 그러니까 내가 예전에 단식 3일째 기도했던 거 글 요번에 또 읽어줄게. 재밌을 거다. 재밌어야 한다. <laughs> 재밌을 거다. 웃으면서 보자. 그때도 힘들었을 거야. 단식 3일째 넘겼으니까 그때 단식 3일째 어떻게 넘겼는가 한번 글 보자고. 단식 3일째 2007년도에 6월 7일 멈추어서 머문다. 잠에서 깨어도 몸을 일으키기가 어제보다 쉽지 않아졌다. 그때도 그렇게 힘들었나 봐. 몸을 일으키기가, 잠에서 깨기가. 일어나 앉아 잠시 여유를 두고 마그밀 5정을 먹고 소변을 보니 어제보다 색이 연해졌다. 아, 나도 그런다. 샤워를 하고 나서 손에 습진이 있어서 죽염물을 진하게 해서 발라놓았다. 아, 그냥 연고 발라, 발라, 연고 발라. 인터넷을 조금 하다가 생수를 사러 산보를 1시간 했다. 아, 저때는 산보를 할 힘도 있었나 봐. 지금 나는 힘이 없다. 늙어서 그런가 봐. 걷는다는 것에 더 진지해지고 여실해진 내 모습. 행주자와에 대한 반응이 진지해져 가는 것이 느껴진다. 뭐 그저 그렇다는 것이지 별다른 일 아니라고 본다. <laughs> 그런데 생수 2리터짜리 두 통이 꽤 무겁게 느껴진다. 간장맛도 떨어져서 사왔다. 어제만큼 시장통 음식 냄새가 달콤하지는 않다. 나도 그래. 음식에 대해서 그렇게 이제는 식탐이 안 생겨. 단식 중에 낮잠을 자지 말라고 하는데, 아, 몸이 힘이 들어서 낮잠 온다. 낮잠 자고 싶다. 아, 낮잠을 자고 보니 그 이유를 알겠다. 바른 자세로 자지 않았을 경우 몸을 움직이기가 힘들 만큼 아프다. 자다가 어느새 다리를 이불 위에 놓고 대자로 잤더니 다시 무릎을 구부리기가 힘겨웠다. 하체에서 열이 나는 게 느껴졌다. 열이 나서 그런가? 나는 지금 에어컨을 켜고 있어. 갑자기 더워졌다는 게. 오늘 더워서 그런가? 지금 에어컨 켰어.
오늘 7시쯤 산보를 위해 책 대여점에 갔다. 그때는 대여점이 있었거든. 그래서 내가 책을 빌리러 자주 다녔거든. 40여 분의 산보 후에 방 안에 맨손 체조를 좀 하다가 금강경 1회 독송하고 마금일 3종 먹고 다시 컴퓨터 앞에 앉았다. 몸의 반응에 대해서 더 민감해진다. 어지럼증도 어제보다 더 심해져서 앉았다가 일어나서 도보를 하려면 5초 정도 눈앞이 보이지 않을 만큼 이렇게 어지러웠다가 지금도 약간 앉았다 일어나면 이렇게 어지러워. 내가 약간 저혈당이거든. 그래서 저혈압도 있고 단식을 하면서 2, 3일째 제일 식욕을 억제하기 힘들다는데 내 경우에는 오히려 평소보다 식욕은 생기지 않고 있다. 나는 식욕 지금 전혀 안 생기고 있어. 식욕이 전혀 안 생기고 있어. 식탐도 그렇고. 한 가지 이제 목적이 있어서 그런가 봐. 식욕 전혀 없어. 물하고 소금만 먹고 있다니까. 자가진단 겸 소화하는 과정을 제외한 자가진단 겸 소화하는 과정을 제외한 신체 조직들의 자율 조절들이 느껴질 때 빙긋빙긋 웃으면서 만족스러워하는 나 자신을 보고 있다. <laughs> 뭐냐? 혹여 나는 건강에 대해 지나치게 집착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싶었지만 이번 단식은 비단 몸의 건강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답변으로 그 생각은 날아갔다. 유예 기간이랄까? 나름으로는 이 몸뿐만 아니라 나의 삶에도 잠시 멈추고 머물 기간을 주고 싶기도 했다. 나도 그래. 약간 집회, 촛불 집회나 그런데 너무 집착하고 아주 매몰차게 맹목적으로 이렇게 뭐랄까 아주 뛰어들었거든. 거기에 멈추는 기간, 나 자신을 바라보는 기간. 이제 이재명 당대표의 단식에 이렇게 참가하면서 약간은 멈출 기간이 필요하기도 했어. 그런데 그럭저럭 내가 아직까지는 잘 생활하고 있는 것 같다. 어머니가 굶는 나를 보면서 왜 그리 독하냐고 <laughs> 칭찬 아닌 칭찬을 해주시지만 나는 아직 그런 칭찬받을 정도의 독함을 행하지는 않았다. <laughs> 지금 나는 어머니하고 지금 옆집에 살지만은 독립해 있거든. 그래서 어머니를 안 만나도 돼. 그래서 어머니의 칭찬 아닌 칭찬을 받지 않아도 돼. 그래서 괜찮아. 가끔 어머니 만나러 가면 어머니가 밥 먹으라 밥 먹으라 그러는데 아 괜찮다 엄마 나 먹고 왔다 이라고 이제 넘어가는 거지. 어머니가 보기에 앞으로 나는 더 독해질 것이다. <laughs> 내가 저렇게 반항하길 일이 있어. 아, 지금은 그냥 넘어가거든. 먹었어 엄마. 집에서 먹고 왔어 하고 엄마하고 이제 인사하고 그러는 거지. 지금은. 아 근데 너무 힘들다. 좀 힘들어. 몸이 힘들어. 힘이 없어. 우선은 힘이 없고 이제 자고 싶고 눕고 싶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그래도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알려야 되잖아. 이걸 내가 왜 이 단식을 했는지, 동조 단식을 했는지, 이재명이 왜 이런 단식을 하고 있는지 알려야 되잖아.
그래서 편집을 해. 그러니까 영상 편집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꾸역꾸역 일어나서 지금 편집하는 거야. 4일차 이제 들어간다 이제. 구독자님들도 화이팅. 동조단식 하시는 분들도 화이팅. 이재명 <laughs> 당대표님은 14일차야. 화이팅. 후쿠시마 오염수 무단투기 결사 반대. 반대. 화이팅. 잼파란 화이팅.